사랑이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인생을 함께 걸어가는 과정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감동적인 스토리가 있다. 바로 윤학과 동완, 오랜 친구에서 연인으로 발전한 두 사람의 이야기다. 이들의 여정은 사랑이 어떻게 피어나고 또 어떻게 사람의 삶을 풍요롭게 변화시키는지를 잘 보여준다. 윤학과 동완은 학창 시절부터 누구보다 가까운 친구였다. 서로의 고민을 나누고 인생의 기쁨과 슬픔을 함께하며 끈끈한 유대감을 쌓아왔다. 서로의 취향을 누구보다 잘 알았고 꿈과 목표까지 공유할 정도로 단단한 관계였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이들 사이에는 우정을 넘어서는 감정이 싹트기 시작했다. 말로 표현하지 않았지만 가끔씩 스치듯 느껴지는 설렘이 존재했다. 둘은 함께 있을 때 가장 편안했고 농담처럼 "둘인 왜 이렇게 잘 맞을까? 라고 말하기도 했다. 거리에서 자연스럽게 손이 닿았을 때도 어색하지 않았다. 하지만 친구 사이에서 감정을 확신하기란 쉽지 않았다. 혹시 잘못된 판단이라 우정을 잃을까 두려웠고 상대방이 같은 감정을 품고 있는지 확신할 수 없었기 때문이다. 그러던 어느 날 놀라운 순간이 찾아왔다. 윤아이 먼저 용기를 내 동완에게 청혼을 한 것이다. 흔히 청혼은 받는 사람이 준비한다고 생각하지만 이번엔 정반대였다. 윤아는 몇 달 동안 계획을 세우고 완벽한 순간을 준비했다. 동완이 좋아하는 음식과 와인을 준비하고 밤하늘이 아름답게 보이는 장소에서 저녁 식사를 마친 후 그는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나 반지를 꺼내들었다. 동완은 순간 당황했지만 뭔가 특별한 일이 일어나리라는 예감을 했다. 그리고 예상치 못한 타이밍에 윤아의 진지한 목소리로 물었다. "동완, 나와 결혼해 줄래?" 짧지만 강렬한 한마디였다. 동완은 벅찬 감정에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윤아를 바라보았다. 사실 동완은 평소 자신이 청혼을 준비할 거라 생각했기에 전혀 예상하지 못한 순간이었다. 그러나 감동은 예상치 못한 순간에 더 깊이 스며드는 법이었다. 눈물이 그렁그렁한 동완은 떨리는 목소리로 답했다. "나도 너와 평생을 함께하고 싶어." 그 한마디로 모든 복잡한 감정들이 정리되었고 두 사람은 평생 잊지 못할 특별한 순간을 맞이했다. 윤아의 준비한 반지는 단순한 장신구가 아니라 두 사람이 친구에서 동반자로 거듭났음을 의미하는 중요한 상징이었다. 사실 동완은 자신이 먼저 고백할 줄 알았기에 더욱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하지만 이 반전이 더욱 큰 감동을 선사했다. 그는 사랑이란 건 예상치 못한 순간에 찾아온다는 말을 몸소 실감하며 윤아의 배려와 용기에 더욱 깊은 존경을 느꼈다.
이후 두 사람은 결혼을 전제로 구체적인 미래를 꿈꾸기 시작했다. 어떤 집에서 살지, 결혼식은 언제 올릴지, 앞으로 어떻게 함께 살아갈지를 상의하며 인생을 함께 계획하고 있었다. 연애와 결혼은 분명 다르지만 오랜 시간 친구로 지내며 쌓아온 신뢰와 이해 덕분에 더욱 단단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다. 윤아는 이번 청혼을 통해 사랑이 단순한 감정의 교류가 아니라 함께 인생을 만들어가는 과정임을 깨달았다고 말했다. 동완 역시 반지를 볼 때마다 서로의 꿈과 목표를 향해 함께 나아갈 용기가 샘솟는다고 고백했다. 이들의 눈빛만 봐도 서로에 대한 깊은 신뢰와 애정이 느껴졌다. 이 이야기의 특별한 점은 우정이 자연스럽게 사랑으로 피어났다는 것이다. 종종 우리는 친구일 뿐이라고 단정짓지만 감정은 예측할 수 없는 방식으로 성장한다. 윤아이 먼저 용기를 내었기에 두 사람의 관계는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었다. 주변 사람들은 어떻게 이렇게 멋진 청혼을 계획했냐며 윤아를 칭찬했고 동완의 반응이 너무 귀엽다는 반응도 많았다. 하지만 정작 윤아는 기 사람과 평생을 함께하고 싶다는 확신이 들었을 때 더 기다릴 이유가 없었다며 쑥스러운 미소를 지었다. 몇몇 지인들의 조언을 받아 완벽한 순간을 연출할 수 있었다고 덧붙였다. 이들의 청혼 이야기는 단순한 낭만적인 이벤트가 아니라 함께 걸어갈 미래를 선언하는 시작점이었다. 이후 두 사람은 결혼 준비에 돌입했고 서로의 가치관을 공유하며 인생을 함께 그려나가고 있다. 오랜 친구였기에 결혼이 더욱 자연스럽게 느껴졌고 대화와 존중으로 더욱 깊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다. 시간이 흐를수록 이들의 관계는 더욱 깊어졌다. 결혼 준비 과정에서 서로의 가족을 만나며 새로운 관계를 형성해 나갔다. 두 사람은 한 팀이 되어 결혼식을 준비하고 미래의 집을 꾸미며 함께 살아갈 나날을 그려갔다. 그 과정에서 의견 차이도 있었지만 대화를 통해 조율하며 더욱 성숙한 관계로 발전해 나갔다. 동완은 이제는 나도 정연을 위해 뭔가 준비하고 싶다며 또 하나의 깜짝 이벤트를 계획하고 있다고 밝혔다. 그 이벤트가 무엇인지 정확히 밝히지는 않았지만 결혼식 전에 특별한 순간을 만들고 싶다고 한다. 윤학과 동완은 단순한 연인이 아니다. 이들은 함께 성장하고 서로의 인생을 존중하며 사랑을 키워가고 있다. 이들의 이야기가 특별한 이유는 그들의 사랑이 단지 두 사람만의 것이 아니라 더 넓은 의미에서 사랑의 다양성과 가치를 증명하는 사례이기 때문이다.
이들은 세상의 모든 사랑이 존중받는 날이 오기를 바란다는 메시지를 전하며 자신들의 경험이 누군가에게 희망이 되기를 바라고 있다. 결국 사랑은 예상치 못한 순간에 찾아오고 때로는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과 다르게 발전할 수도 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용기를 내어 그 감정을 받아들이고 표현하는 것이다. 윤학과 동완의 이야기처럼 사랑은 결국 우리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가장 큰 힘이 아닐까?